어, 지금 어, 감천문화마을에 왔는데요. 어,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저 밑에, 저 밑에 주차를 하고 어, 지금 걸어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하필 지금 이제 어, 벽화마을 앞에 있는 공영 주차장이 어, 공사 중에 <laughs> 있네요. 아이고, 야, 여기서 보는 풍경이 아, 너무나 예쁘네요. 어, 한번 보세요. 어, 감천문화마을 전체를 이렇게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와, 여기 감천문화마을은 어, 제가 지금까지 어, 다녀본 벽화마을 중에 가장 화려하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지금 아, 이 문화마을 이제 입구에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촬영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은근히 좀 소심하거든요. <laughs> 내성적인데 은근히. 어, 그래서 이렇게 좀 정상에 먼저 올라와서 어, 지금 어, 이렇게 내려가면서 한번 촬영을 해 보려고 해요. 아, 사람들 좀 안 마주쳤으면 <laughs> 좋겠는데. 감천문화마을 어, 맨 위에 올라와 보니까 마을 위에는 이렇게 사찰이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사찰 입구에 이렇게 포토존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야, 우리 어린 동자승이 <laughs> 이렇게 너무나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모셔져 있습니다. 야, 여기서 보는 이제 감천문화마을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어, 골목골목을 다니다 보니까, 어, 이렇게 사람들이 사는 이제 가정집이에요, 대부분이. 어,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관광객들이, 어, 이제 발길을 이렇게 찾아주는 건 너무 감사하지만, 어, 좀 주민들에게는 좀 피해가 좀 가지 않았으면 하는 또 바람도 가지게 되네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감천문화마을 이렇게 메인 거리거든요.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어, 여기가 정말 이렇게 먹거리라든지, 어, 볼거리, 어, 즐길거리 다 갖추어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지금까지 많은, 어, 벽화마을을 둘러봤지만 이렇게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어, 찾는 곳은 처음 봤거든요. 어, 정말 이렇게 잘 활기차게 잘 살아있는 그런 벽화 거리인 것 같아요. 어, 곳곳에 이렇게 또, 어, 커피집도 많이 있고요. 어, 저기가 제일 유명한, 어, 어린 왕자가 있는 동상이죠. 옆에 여우도 있고요. 어, 저기 포토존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해요. 지금 또 보이시죠? 저기 보면 뒤에 줄 서 있는 분들, 어, 사진 찍으려고 하면 많은 시간을 좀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운세 마차라고 있는데요. 각 띠별로, 어, 이렇게 무슨 운세를 보는 것 같아요. 어, 일 년 운세예요. 내년이네요. 어, 또 한번 해보고는 싶지만 또 체면상 <laughs> 해보지는 못하겠네요. 어, 이렇게, 어, 곳곳에는 아름다운 포토존이 또 있네요. 야, 거리가 너무 아름답게 잘 가꾸어져 있는 것 같아요. 어, 곳곳에 또 음료를 파는 곳도 있고요. 야, 빨간 우체통이 또 너무 예쁘네요. 어, 어릴 때 교복도 있고요. 어, 저 주번이라는 곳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어. 야, 위에는 카페도 있습니다. 야, 이제 밤에 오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야, 여기는 많은 나라 사람들이 어, 다녀갔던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 각각 다양한 언어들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감천문화마을 이제 안내소네요. 어, 문화해설사도 이렇게 근무를 한다고 합니다. 와, 너무 예쁘죠? 와, 여기서, 어, 사진 찍으면 너무 잘 나올 것 같아요. 야, 너무 예쁜데요? 어, 지금 이제 감천문화마을, 어, 하늘 전망대에 올라왔는데요. 어, 여기서 보는 이제 풍경이, 어, 정말 아름답네요. 어, 마을이 한눈에 다 들어오고요. 어, 제가 여기 좀 촬영을 좀 재밌게 해보려고 했는데, 어, 진짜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부끄러워서 <laughs> 어, 진짜 부끄러워서 촬영을 못 하겠어요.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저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리고 요즘에 이제 한파주의보도 내리고 눈도 많이 오고 날씨가 굉장히 이제 추우니까요. 여러분들도, 어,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어, 늘 즐겁고 행복한 신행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뒤에 또 사람 와요. 저 이제 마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